안녕하십니까. 오늘 행사 진행을 맡게 된 용인 동부경찰서 교통과 경사 김지수입니다. 바쁜 일정에도 업무 협약식에 참석해주신 할리데이비슨 코리아 이기웅 대표이사님과 이하 임직원분들께 감사드리며 지금부터 이륜차 선진교통문화 정착을 위한 용인 동부경찰서와 할리데이비슨 코리아 간 업무 협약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할리데이비슨 코리아 참석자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계웅 대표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안정현 상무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윤경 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양정열 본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우이철 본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원기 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용인 동부경찰서 참석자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용인 동부권의 치안을 총괄하고 계시는 유재열 경찰서장님이십니다. 정성진 교통과장입니다. 손성희 교통관리계장입니다. 전병문 교통안전계장입니다. 김영국 사이카 팀장입니다. 행사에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이어서 추진 배경에 대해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용인 동부경찰서는 도로 연장 길이 총 425.8km로 경부 영동고속도로 42번, 45번 국도가 통과하는 경기 남부교통의 요지입니다. 또한 롯데프리미엄 아울렛, 이케아 기흥점, 대형 물류센터 등 대규모 복합시설과 기흥 역세권, 역북지구 조성 등으로 교통량이 지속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이러한 교통환경에서 이륜차 사망사고는 매년 꾸준히 발생하였고 최근 용인 동부 관내에서 이륜차가 주행 중 중심을 잃고 넘어져 현장에서 사망하는 안타까운 사망사고도 발생하였습니다. 용인 동부경찰서는 국내 최대 인프라와 점유율을 구축한 기업 할리데이비슨 코리아를 통해 올바른 이륜차 교통 선진 문화를 조성, 22년도 교통 사망사고 예방에 기여하기 위해 할리데이비슨 코리아와 금일 업무 협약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서 앞으로 추진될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용인 동부경찰서는 이륜차 교통사고 예방을 위해 주요 교통사고 사례 및 안전운전 교통수칙 등을 공유하며 할리데이비슨 코리아는 홍보 자료를 고객 커뮤니티에 활용하여 이륜차 운전자의 교통사고 예방과 더 나아가 관내에서 발생되는 교통사고 예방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둘째, 양 기관은 교통사고 예방을 위한 홍보물 제작 및 교통안전 캠페인을 통해 안전한 라이딩 문화를 조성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경찰청에 납품하는 경찰 사이카 시험 운행을 포함한 할리데이비슨 코리아에서 주최하는 대규모 행사 시 교통관리에 유기적으로 협력할 것입니다. 이어서 업무 협약을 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교통사고 없는 이륜차 선진 교통문화 정착과 22년도 교통사망사고 감소를 염원하는 마음을 담아 협약서에 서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로써 협약이 체결되었습니다. 기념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서장님과 대표이사님은 테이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서장님의 감사장 전달이 있겠습니다. 할리데이비슨 코리아 대표이사 이계웅. 귀하께서는 평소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노력하여 오셨으며 특히 이륜차 교통사고 감소 및 교통질서 확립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2022년 6월 14일 용인 동부경찰서장 유재열. 이어서 본 행사를 주관하신 용인 동부경찰서 유재열 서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용인 동부경찰서장 유재열입니다. 우리 할리데이비슨 이계웅 회장님 비롯한 모든 임직원분들 오늘 이렇게 좋은 자리에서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저희가 오늘 이 MOU를 하게 된 계기가 최근에 이제 급박하게 용인시가 많이 변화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잘 아시겠지만은 저 원삼관 내에 SK 하이닉스 공장이 대단위로 들어오고 있고, 뭐 용인 지역이 워낙 넓다 보니까 산업단지가 많이 유입이 되고 있고, 그에 따라서 이 전체적으로 도로도 뭐 하루가 다르게 막 신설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저도 다녀보면은 언제 이 도로가 생겼지 하는 그런 도로들도 있을 정도로 많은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에 따라서 우리 관내에 거주하시는 시민분들도 굉장히 최근에 급격히 증가를 했죠. 오늘 아마 현재 110만 가까이 지금 인구를 자랑하고 있는데 앞으로 지속적으로 이게 늘을 거예요. 관련 교통을 규제하는 경찰 입장에서는 사실 인력 증원에는 한계가 있다 보니까 경찰 힘만으로는 교통 예방과 사고 예방과 여러 가지 교통 관련 업무 하기가 벅차다. 그래서 우리 할리데이비슨 같은 이런 큰 규모의 관리하는 기업과 오늘 MOU를 맺어서 관내에서 뭐 대규모 이 일이 있다거나 행사가 있다거나 또는 그 외에 오토바이 동호인들이라든가 오토바이를 많이 애용하시는 분들하고 협조가 필요할 때 이 할리 데이비슨에서 도움을 주신다면은 무난하게 대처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튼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이계용 회장님과 임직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용인시가 더욱더 발전하고 그리고 그 오토바이 문화도 더불어서 더욱 발전할 수 있기를 기원하면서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할리데이비슨 코리아 이계웅 대표이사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계웅입니다. 제가 선물을 받고 선물을 준비를 못해서 죄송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마련해 주신 사장님 감사드리고, 바쁘신 와중에 여기까지 방문해 주신 여러 우리 귀빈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희들 99년에 처음에 회사를 만들고 우리 왜 이거 하지에 대한 답이 모터사이클을 통해서 행복을 좀 추구하자, 이것이 저희들 사명이었습니다. 그러려면 안전한 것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고객이 얼마큼 안전하게 타고 또 우리 직원들이 얼마큼 그거를 케어할 수 있나, 그것이 이제 저희들의 의무였는데 잘 되는지 몰라도 열심히 노력하고 이렇게 왔습니다. 오늘 이렇게 이륜차 안전운전 캠페인 업무 협약을 또 맡게 돼서 좀 더 새롭게 우리 모든 우리 임직원이 어떻게 하면 이 안전한 이륜차 운행이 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좀 더 고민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열심히 우리 용인경찰서와 같이 협조해서 아주 행복하고 안전한 이륜차 생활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서장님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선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용인 동부경찰서와 할리데이비슨 코리아 간 업무 협약이 체결되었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할리데이비슨 용인동부 화이팅!